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 요즘 우리는 스프링롤 사역을 한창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침 일찍 나와서 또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오후 시간을 할애해서 이렇게 십시일반 자신의 삶의 시간들을 쪼개어 그렇게 헌신하고 계십니다. 비록 힘든 사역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쁨으로 이 사역을 기다리고 또한 기쁨으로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2주간의 시간 동안 우리가 함께 야채를 썰고 또 함께 비비고 또 함께 말고 또 함께 용기에 담아 팔면서 우리가 개인이 아니라 우리가 한 개인으로서 이 교회에 몸담은 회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훼잇빌 한인 장로교회라고 하는 한 이름으로 우리가 한 몸으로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공동체 의식, 함께 몸소 경험하고 또 함께 느끼는 그런 어떤 유익이 있지 않아서일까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진정으로 모두가 함께 힘든 짐을 함께 나누고 또 함께 짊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공동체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 분배가 마쳐지고 나서 특별히 레위 지파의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나와 자신들을 위한 성읍과 목초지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특별히 모세가 살던 시대에 이미 하나님께서는요, 레위인들을 위해서 약속해 놓으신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각 지파가 레위 지파들을 위한 목초지들을, 성읍들을 내어주고 있는데요. 바로 그 내용들을 담은 것이 바로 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이 과정들을 보고 있노라면 특별히 하나님의 공동체가 과연 어떠해야 할까? 하나님의 공동체, 또 하나님의 교회는 과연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 스스로 깨닫게 하게 되는데요. 레위 지파들을 위해서 자신이 받은 기업들을 나누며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했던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공동체가 가지는 영적인 본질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본질이 무엇인가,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닮아가야 할 그런 영적인 교훈들은 무엇일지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요, 하나님의 공동체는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레위 사람의 족장들은 특별히 자신들을 위한 성읍과 목초지를 달라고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그렇게 요구할 수 있는 데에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명령이 이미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미 존재했어요. 민수기 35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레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라고 하신 성읍들의 숫자와 초장의 그런 내용들이 아주 상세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거주해야 할 거주지에 대한 것도 그 위치도 아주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각 지파가 그들에게 주어야 할 성읍들의 숫자도 도피성 6개를 포함해서 모두 이 48개의 성읍을 레위인들을 위해서 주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것은 이 땅을 많이 분배받은 지파들은 더 많이 자신들의 기업에서 레위인들을 위한 그 성읍들을 내어놨고요. 또 적게 받은 지파들은 자신의 기업에 따라서 적은 숫자대로 그렇게 떼어주라고 한 것이죠. 이스라엘 지파가 모두 12지파니까 평균적으로 대략 한 지파당 4개의 성읍 정도를 떼어주게 되는 셈입니다. 자세히 보면 이들 지파 중에는 납달리 지파가 이 3개의 성읍을 내놨고요. 이 므낫세 지파가 요단강을 가운데 사이에 두고 반지파 반지파 각각 2개씩 그렇게 므낫세 지파가 또한 총 4개의 성읍을 내놓았습니다. 유다와 시므온 지파가 합쳐서 가장 큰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모두 9개의 성읍을 내어놨습니다. 큰 땅을 분배받은 지파답게 가장 많은 성읍들을 내려놨죠. 그리고 나머지 지파들은 각각 4개씩 자신들의 성읍을 떼서 레위인들을 위한 거주지와 목초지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위한 성읍과 목초지를 자신들의 기업 안에서 떼어주라고 하신 것은 그 땅들이 모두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자신들의 기업에서 일부를 레위인들에게 주는 행위는 영적으로 그들이 누리고 있고 또 그들이 소유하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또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삶을 살면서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는 어떤 그러한 영적인 원리와도 같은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내가 상징적으로 하나님 앞에 10분의 1을 11조라고 하는 어떤 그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라는 것이거든요. 바로 그것이 우리가 헌금을 드리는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공동체는 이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초대교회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들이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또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었던 것은 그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것임을 확고하게 신뢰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내 물질도, 내 시간도, 내 능력도, 내 삶도 모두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니 당신이 요구하신다면, 당신이 필요하신다면 그 모든 것 내가 당신께 다시 돌려드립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동체의 신앙의 원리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보면 8절부터 16절까지 보시면 유다와 시므온 지파가 내준 성읍과 목초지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별히 거기에 눈에 띄는 성읍이 하나가 등장합니다. 바로 어디냐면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헤브론. 여러분, 헤브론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여호수아 14장에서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취하기를 간절히 원해서 얻어낸 곳입니다. 갈렙이 그토록 간절히 원해서 얻어낸 곳이었는데 그들은 그곳을 레위인들을 위해서, 레위인들을 위한 성읍으로, 또 레위인들을 위해서 그 도피성으로 그렇게 내어 놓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들 스스로도 너무나도 귀하게 여겼을 법한 그러한 곳이었을 텐데, 근데 그곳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렇게 내놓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창세기 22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존재였을까요? 자기 자신보다도 더 사랑하는 그런 존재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아들인지 뻔히 아시면서도 그를 그렇게 시험하십니다. 과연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조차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가? 그렇게 귀한 그 아들 이삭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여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릴 수 있는가? 그것을 시험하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로 힘들게 얻은 것일수록 애착이 큰 법입니다. 그리고 그 애착이 나중에는요, 주인의식으로 발전되어질 수 있어요. 이것은 원래부터 내 거였어. 이것은 내 고유의 권한이야. 이것은 내 고유의 권리야. 내 소유야.
그렇게 되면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놓는 것이 그렇게 힘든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끔씩 우리의 가장 귀한 것, 우리가 정말로 애착하고 있는 바로 그것을 건드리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려놔야 할 순간을 우리로 하여금 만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물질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리의 그것이 관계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우리의 어떤 삶의 패턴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의 가치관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그것이 우리가 가져왔던 꿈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이 이삭과 같은 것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태껏 목회자로 살아오면서 또 훈련받아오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것을 포기하고 또 내려놓는 그런 연습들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참 끝까지 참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이 바로 이 목회에 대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훗날 담임 목사가 되면, 내가 훗날 목회자가 되면 나는 이렇게 목회를 해야 되겠다. 나는 여기에 중점을 두고 나는 이런 식으로 교회를 섬기며 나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목회관이 있거든요. 저에게도 그런 목회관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살아오면서 이렇게 목회를 배워오면서 또 경험해오면서 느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마저도 저에게 내려놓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것도 내가 이 목회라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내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하는데, 내 방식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끝까지 내가 붙들고 또 그것을 고수하고자 했던 것은 아닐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기꺼이 그것마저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가진 가장 좋은 것, 내가 가진 가장 귀한 것도 아낌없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겠습니다. 내 시간, 그건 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네요. 하나님의 것이네요. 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내 능력, 내 것이라고 생각되어졌는데 아니네요.
내 물질, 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 공동체를 가득 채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내 소유, 내 주장을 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공동체. 하나님이 명령하신다면 나의 가장 귀한 그것도 레위인들에게 내어주었던 그 기업들과 성읍들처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공동체는요, 서로의 현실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레위 지파는요, 땅을 분배받지 못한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다른 지파들처럼 어떤 특정 지역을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시진 않았어요. 그 모든 땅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시겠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참 은혜롭고 좋은 말이긴 한데요, 이것을 때로는 악용하고 또 오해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국에서 사역했을 때요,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목사들이 뭔 돈이 필요하냐? 목사들이 무슨 돈이 필요하냐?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목회자들은 어차피 하나님의 종들이고 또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먹이시고 돌보실 텐데 무슨 돈이 필요하고 무슨 집이 필요하고 또 무슨 차가 필요하냐. 근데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요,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은 레위인들이 여러분 다른 그 어떤 지파들보다도 실제적으로 그 소유하고 있는 성읍들을 헤아려 보면 더 많은 성읍들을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무려 도피성 6개를 포함해서요, 48개의 성읍과 목초지를 그들이 받게 되죠. 아니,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은 자들이 왜 이렇게나 많은 성읍과 목초지가 필요했을까? 하나님은 왜 그들에게 그것을 48개나 주라고 명령하시고 있는 것일까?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또 하늘의 상급을 쌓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삶에서 누리는 어떤 실제적이고 또 어떤 현실적인 필요를 무시해라, 그런 말씀이 아니거든요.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또한 책임져야 할 어떤 그러한 역할을 하나님께 떠넘기라고 하는 그런 의도로 주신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레위인들도 집이 필요했고 그들도 가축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도 가축에게 먹일 초장이 필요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현실적인 필요를 무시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현실적인 필요를 채워주고 또 그 짐을 함께 짊어져야 할 그 책임의 역할을 다름 아닌 누구에게 명령하셨습니까? 바로 다른 지파들에게 명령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필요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 부족한 부분을 서로가 채우도록 하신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의 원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오병이어의 기적이 왜 일어났습니까? 오랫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무리들도 실제적으로는 현실적으로 또한 배가 고팠습니다. 예수님도 그들의 굶주림을 문제로 여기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을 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의 양식이, 내가 말씀이니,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내 설교를 들으면 너희들이 자연스럽게 배부르게 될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오랫동안 자신의 설교를 들어왔던 그 무리들에게 예수님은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들이 진정으로 먹을 수 있는 떡과 물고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지금 당장 그들에게 필요한 현실적인 필요, 그 현실적인 도움을 다름 아닌 예수님께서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제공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동체는요, 특별히 어떤 가치와 명분만으로 그렇게 움직여지는 곳은 아닙니다. 공동체 구성원 각자는요, 반드시 필요한 무언가가 있어요. 여기 지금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 공동체를 통해서 제공되어야 될, 이 공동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어떤 이 필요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물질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에게는 위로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에게는 칭찬과 격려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말씀으로 주어지는 은혜도 필요하지만 수고했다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 아, 정말 고생하셨네요. 정말 수고하셨네요. 이 말 한마디가 고프신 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지체들이 실제적으로 필요로 하는 것을 무시하시거나 혹은 무조건적으로 희생을 요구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다못해서 우리가 여러분들 이 스프링 롤을 할 때에도요, 지난번에 보니까 어떤 어르신분들이 감자떡을 해오셨어요. 그 감자떡을 해와서 그것을 또 함께 이렇게 나누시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부침개도 해오시고, 어제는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아이스크림도 손수 사서 이렇게 나누어서 함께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데 이 고된 사역 가운데서 그 작은 것들이 이 공동체, 우리 함께 고생하는 우리 모두에게 다시금 힘을 내고 다시금 또 기쁨으로 이 사역을 감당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원동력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스프링롤 같은 이 사역들을 우리가 2주간 감당을 하려면 실제적으로 우리 서로에게 주어야 할 영적인 에너지가 분명히 있어요. 공동체가 반드시 함께 그 짐을 같이 나누어야 할 분명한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이 말 한마디라도 서로에게 어떤 상처가 되고 또 서로에게 어떤 원망이나 어떤 그런 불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빨리 못하느냐, 왜 그렇게 마느냐, 왜 그렇게 이쁘게 못 마느냐, 이렇게 핀잔 주면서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 한 번 오신 분들도 두 번 다시 안 오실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서로에게 필요한 이야기, 정말 서로에게 힘이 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서로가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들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저희 목회자들이 뭐 아시겠지만 저희들도 막 그 비비고 이 탈수 과정들을 계속 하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저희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소를 이렇게 함께 나누시면서 이렇게 마시는 분들에게 가가지고 이렇게 말씀도 이렇게 격려의 말씀도 드리고 또 재밌는 이야기들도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어떤 그들의 어떤 수고와 또 격려를 또 해드리면서 이렇게 또 힘을 내는 어떤 그러한 이야기들을 교육자들이 또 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공동체가 조금이라도 우리 서로에게 필요한 이야기들, 또 서로의 어떤 필요를 무시하고 그렇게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조금 더 관심을 갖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필요에는 관심을 가지면서 남의 필요에는 가치와 명분으로 무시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정말 이 주변의 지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좀 함께 나누고 조금이라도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나의 책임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 그런 영적인 공동체가 우리 교회, 우리 훼잇빌 한인 장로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과연 어떤 공동체일까요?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우리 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공동체이다.
내가 가지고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원하신다면 그것마저도 내려놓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로의 짐을 서로가 나누어지는 공동체, 서로의 필요를 서로가 관심을 갖고 서로가 나누는 공동체, 하나님께 내가 져야 할 몫의 책임을 떠넘기는 공동체가 아니라 내 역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우리 지체들의 필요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그들을 다시 세우고 또 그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지는 그런 도움이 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